어, 이 세션 토론의 좌장이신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 최상선 수석연구위원님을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오늘 수석연구위원님께서 좌장을 맡아서 이제 moderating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앞서 두 번째 세션에서 발표해 주셨던 세 분의 발표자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이제 좌장님을 포함해서 네 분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진행을 최상선 수석연구위원님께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방금 소개받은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에서 일하고 있는 최상선입니다. 어, 가장 취약한 시간대에 <laughs> 힘들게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에게 먼저 존경을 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또 감사의 마음을 또 드립니다. 어, 우리 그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께서 이렇게 오늘 그 이 세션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오션 모빌리티에 대해서 하나하나 또 현장감 있는 그런 말씀들을 좀 해주셨는데요. 어, 사실 저희가 어, 알앤디를 관리하는 기관이긴 합니다만 저는 이제 어, 해양수산 분야의 중소기업이나 아니면 스타트업 기업들이 어, 기술을 개발을 하면 사업화나 아니면 제품화, 사업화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도움을 좀 드릴까 하는 그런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 특히나 오늘 이, 이 세션을 맡게 되면서 이 분야에 좀 저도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찾아보니까 참 많은 그 융복합적 기술이 필요한 그런 분야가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가 그 인류가 과학기술에 관심을 갖게 된 시점 이후부터 이 모빌리티에 대해서는 이 화석 연료를 동력원으로 해서 많이들 쓰고 있었는데 점점 더 많은 그 도전을 받고 있죠. 지금 오늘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탈탄소 지금 가장 화두가 되고 있고, 또한 뭐 무조건 친환경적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이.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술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일단 기본 베이스로 이 내용들이 깔리지가 않으면 상당히 좀 그 경쟁력을 갖추기가 일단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오늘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우리 플로어에서 먼저 질문을 받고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항상 좌장을 맡으면 첫 번째 저에게 미션을 주는 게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을 <laughs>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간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실 때도 어, 과감하게 손을 드셔서 의사를 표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어, 플로어에 질문이 있으신 분들 질문을 받겠습니다. 손을 들어 표시를 해 주십시오. 예, 여기 마이크를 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저 시화공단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세아 에스에이의 정봉기입니다. 신상진 부회장님이신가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선박에 이제 그 zero emission 하면서 여러 형태의 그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제가 관심사는 지금 그 원자력 그 발전을 하는 에스엠알, 그것도 지금 적용을 하는 걸 고려하고 있는 건지 그 추세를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좋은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마지막으로 apply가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일반 상선 같은 경우는 에스엠알이 들어가고 또 군용배에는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이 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안정성 확보가 좀 더 돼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유는 원가 면입니다. 에스엠알, 에스엠알 그런데 아직까지는 한 세트가 이조 원이 넘습니다. 한 세트가. 근데 크루즈 한 대의 가격이 약 일조 원 내외거든요. 근데 추진 시스템 하나가 이조 원이 넘어간다는 건 좀 어렵죠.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상용화되고 mass production이 될 때면은 혹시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이전까지는 크루즈에는 에스엠알이 적용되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가격이 배보다 배꼽이 두 배나 크고 또 안전성이 좀 더 확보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현재 크루즈 산업과 또 원자력과의 어떤 융복합을 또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또 좋은 답변을 주신 것 같고요. 또 다른 질문 있으신 분 있으면 표시를 좀 해주십시오. 네, 저쪽에 마이크를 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조선을 삼십 평생 하고 지금 감리를 하고 있는데 오늘 아까 그 여객선의 그 협력업체들이 많이 해서 했다고 했는데 결국은 돈 문제인데 에, 여객선의 그 물량 정도가 많아서 협력업체들이 계속 그 sustainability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돼야지만 협력업체 살할 수 있고 그게 돼야지 조선사업 될 수 있고 원천적으로 얘기하면 배를 주문 많이 받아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아직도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이제 여객선을 몇 척 쳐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제일 어렵고 유럽에는 그게 기자협력체나 기술인들이 많아서 그게 되시는데 우리나라는 그거 되려면 좀 시간 좀 걸리겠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어떻게 답변을 누가?
의견을 주신 것 의견을 특별히 대답이 필요 없으겠죠?
아, 예. 따로 네, 답변하시는 것.
예, 선생님께서 의견을 주신 거니까 아주 저기 동감되는 말씀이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의견을 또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아, 예, 또 <laughs> 질문을 또 주시는데. 네.
아, 편의상 앉아서 하겠습니다. 이호진 부회장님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주로 그 컨테이너 크레인 쪽의 자동화, 그래서 이제 싱가포르 피에스에이 쪽하고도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데이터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러면 저 그 우리 이호진 부회장님이 상대하는 고객이 구체적으로 누굽니까?
저희는 이제 첫째로는 이제, 이제 단말을 납품하는 이제 위성 운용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박들에게 그 telecommunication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제 마링크, 스피드캐스트 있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직접 이제 안테나를 어, 설치하는 아까 이제 이런 크루즈 선박사, 그 다음에 상선, 국내에도 뭐 이제 이런 뭐 에이치엠엠이라든지 이런 선박, 사실은 안테나를 설치하는 회사, 그 다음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 위성 운용사 이렇게 다, 다 모두 다 커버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 주 고객은 이제 피에스에이거든요. 싱가포르 항만청인데 또 뭐 에이치엠 쪽에는 이제 그 컨테이너 크레인 개조공사 제가 또 계약을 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네.
중요한 거는 그 피에스에이 자체에서는 자기들 데이터 시큐리티 팀에 오픈을 잘 안 하거든요.
네.
그랬을 때 회장님 쪽에 그걸 단말기를 썼을 때 그런 뭐 부담 같은 건 없는가 보죠? 피에스에이 쪽에는 납품 실적이 있나요?
아, 그건 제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어, 어떤 이제 그동안에 아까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백 퍼센트를 다 만드는 게 아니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하는 데는 실제로 이십 퍼센트도 미국 코브엠 이런 기존에 있던 회사들 또 일본 회사들 이렇게 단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떤 회사들은 저희랑 같이 어, 이렇게 협약을 맺어서 저희 걸 쓰고 어떤 회사는 또 다른 걸 쓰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단지 이제 그 단말이 쓰는 위성들은 이제 뭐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정지궤도 위성, 정지 지오, 인마셋이나 뭐 인텔셋 이런 걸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 이제 지금 하는 이제 엘이오는 이제 스타링크나 뭐 원웹 이렇게 뭐 쓰고 그렇게 쓰고 있는데, 원웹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직접 어 선박사 선박에 제공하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그 위성 운용사에게 저희가 납품을 하고 이제 그쪽에서 다시 이제 뭐 판매하거나 설치하고 이런 구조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어, 기타 상세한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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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죠.
감사합니다.
네.
음, 네, 고맙습니다.
어, 지금 심상진 부회장님하고 이호진 부사장님하고 답변을 좀 주셨는데 우리 임도영 대표님께도 어, 사전 질의를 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실 어, 이 세션을 그 이렇게 응, 뭐지? 어, 신청을 하시면서 사전에 어, 질의하실 게 있으시면 좀 달라고 했던 그런 내용들 중에 어, 오늘 질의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좀 추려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임도영 대표님께 선박 자율운항과 자동차 자율운항 기술 관련한 차이점과 또 그 차이점에 대한 극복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 사실은 앞서 어, 발표하시면서 잠깐 언급을 또 하셨고 테슬라 내용도 있었습니다만 기왕에 어, 질문이 나왔으니까 이거 좀 더 자세히 좀 답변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선박하고 자동차 자율 운항은 뭐 모빌리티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어, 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인지 판단 제어, 사람이 실제로 이제 제어를 하는 프로세스를 보면 주변 상황을 먼저 인지를 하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판단을 한 다음에 실제 액추에이터를 동작을 해서 제어를 하는 프로세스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알고리즘 측면에서는 뭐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실제 이제 선박 동력학하고 차량 동력학의 큰 차이가 있다 보니까 어, 사용해야 되는 센서가 다르고 또 메인 센서가 다르고 또 제어할 때 어떤 제어 전략이라든지 또 액추에이터의 어떤 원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같은 기술을 쓴다고 하지만 사실상 전혀 다른 문제를 푸는 문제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극복 과정은 뭐 똑같 동일한 육상에서 검증된 알고리즘을 쓰지만 저희 선박 분야에 맞게 저희가 어, 좀 수정을 해서 어, 응용을 해서 쓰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전 질의에 대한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시 플로어에서 어, 질문이 있으시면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신 건가요? 네, 또 역시 잠깐 또 시간이 필요하신 것 같은데 어, 그렇다면은 어, 또 사전 질의 중에 하나를 또 골라서 또 질의를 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우리 그 이호진 부사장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선박 위성 안테나의 그 향후 발전 방향 어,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하고 또 발전 방향을 어, 말씀하시면서 또 어떠한 또 사전 준비가 필요한지 그런 내용들을 좀 복합적으로 좀 말씀을 해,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제가 아까 발표 드린 대로 이제 그동안에는 이제 저희가 그 주로 정지궤도 위성 뭐 그것도 앞으로도 뭐 몇 년간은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겠지만 실제로 이제 최근에 뭐 보시다시피 이런 그 스타링크나 원웹처럼 어, 저궤도 위성이 예, 나옴에 따라서 실제로 그런 위성들이 이제 그 구조상 이게 적은 안테나라도 가지고 많은 데이터를 또 빠른 속도로 이렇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이 아까도 제가 차트에 보내, 보여드린 것과 같이 굉장히 급속하게 어, 시장도 커지고 또 수요도 어, 많아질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선박 입장에서는 그 안테나를 달아서 이제 그런 서비스를 받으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준비할 건 없습니다만 이제 어, 실제로 어, 그런 안테나들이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종류가 이게 parabola 기존에 쓰던 parabola 외에도 이런 평판 안테나 이렇게 지금 요새 이미 스타링크는 쓰고 있지만 저희는 만들고 있고 해서 앞으로 시장은 이제 평판 안테나로 이렇게 갈 가능성이 어, 큽니다. 실제로 그게 이제 실제 위성 어, 커뮤니티에도 앞으로는 그게 대세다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선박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에 이제 안테나 큰 걸 이렇게 설치하기 위해서 필요한 공간들도 많이 있어야 되고 막 여러 가지 좀 설치하는데 무겁기 때문에 기존 되게 크고 무겁거든요. 근데 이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 이 부분들을 설치하고 뭔가 유지 관리하는데 더 이렇게 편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더 이런 부분들이 이제 더 가속화될 것이다. 그러면 앞으로는 점점점 이 디지털 어, maritime digitalization이라는 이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점점 아까 말씀하신 뭐 탄소 배출도 줄이고 그다음에 사고도 줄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뭔가 효율을 높여서 어, 이익도 좀 많이 하고 실제로 보면 이제 이런 그 기사를 보면 이게 그, 그 smart shipping 예, 실제로 이제 shipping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한 것들을 이제 다 디지털 전산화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선박으로서 굉장히 앞으로는 그 큰 어, 이런 혜택을 어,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희 저희 위성계는 그렇게 전망하고 경쟁이 지금 아주 치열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앞으로 그 혜택은 이제 이 maritime 이 업계와 같이 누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느덧 시간이 좀 돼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이 정부에서 이 나서서 막 어떤 한 기술 분야를 끌고 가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고, 또 민간에서 또 자율적으로 기술이 발전하는 거를 정부에서 제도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형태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그 산업의 기술의 발전을 위한 그 노력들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사실은 이 부분을 좀 보면서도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어떤 뭐 미국처럼 어, 테슬라처럼 굉장히 많은 자본을 가지고 민간에서 막 치고 나가는 그런 거를 국가에서 이렇게 서포트 해주는 그런 형태보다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게끔 또 현업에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그 boom up을 좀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이런 분들의 기술이 어, 다른 어떤 선진국들보다 조금 더 빨리 시장에 나와서 기술 표준이나 이런 쪽으로 좀 어, 우리가 좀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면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작은 바람을 좀 가져보면서 오늘 세션 투의 오션 모빌리티를 맡고 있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 연사님들과 같이 또 이렇게 어, 장시간 청, 어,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세션 투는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좌장을 맡아주신 최상선 수석 연구위원님과 세 분의 발표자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